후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쵸피 후원하기 링크를 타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아스달 연대기의 공격, 방어, 명중 이 3대를 올리는 방법과 사냥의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공격력은 방어 상쇄되는 수치고요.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에는 공격과 상쇄가 되는 수치죠. 명중 같은 경우에는 일정 수치 이상이 되어야지만 상대와 회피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렙에 따른 수치가 변화되기 때문에 똑같은 명중이라고 해도 레벨에 따라 다르고 회피가 뜨고 안 뜨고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명중을 올리는 것보다 레벨을 올리는 것이 명중 체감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3대 말고도 치명이 거의 명중과 동일한데요. 동렙 기준으로 해서는 치명 수치가 그대로 나와요. 하지만 이제 나보다 높은 레벨 상대로는 치명 확률이 떨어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명중과 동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어요. 이 3대 공방 명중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필경관을 보시면 됩니다. 필경관 같은 경우에는 장비, 낚시, 전리품 이렇게 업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는 능력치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하는 능력치 중에서 요거는 좀 클리어할 수 있을 만하다, 이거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즐겨찾기를 누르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즐겨찾기를 누르시게 되면 즐겨찾기 이렇게 별표를 누르시면 즐겨찾기 된 것만 나오게 됩니다. 부캐릭을 리셋을 많이 하실 텐데 거기서 나오는 장비를 강화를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필경관을 채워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내가 필요한 파밍처가 있다라고 하면 거기 직접 가서 파밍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낚시 같은 경우에도 많은 능력치를 올려줍니다. 여기서 올라간 능력치만 해도 이렇게 많은 능력치를 올려주기 때문에 직접 가서 낚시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물고기를 누르시고 획득처를 누르신 다음에 어디에서 나오는지 이런 특수한 조건 하에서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조건에 맞추셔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낚시를 하게 되면 이런 물고기 말고도 진주, 빛나는 진주를 얻게 돼서 여러분들이 다이아를 얻거나 은화를 얻기 좀 편하시게 되고요. 다만 이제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낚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면 구매를 이용해서 스펙을 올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구매를 했을 경우 혹은 낚시를 한 다음에 나머지 물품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 판매를 하시거나 손질을 통해서 요리 재료를 얻을 수가 있어서 이 요리 재료를 이용해서 버프 음식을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부산물 같은 경우에도 정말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사냥을 돌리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부산물 위주로 돌리고 있기는 하거든요. 내가 좀 사냥할 수 있는 곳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마찬가지로 획득처를 누르게 되면 어디에서 얻을 수가 있다. 이 정도에서 이제 본인의 레벨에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그런 사냥터에 진행을 하시게 되면 천천히 여러분들이 이제 전리품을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특정한 조건 하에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하담수의 증숨 수염, 방어력에다 모든 치명 피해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거나 그 다음에 이제 밤이 되거나 이런 조건 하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가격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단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올려드린 팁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B의 제단을 클리어를 하셔가지고 B를 오게 만들고 거기다가 보너스로 은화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팅 가능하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거래소의 가격이 나오게 되는 게 이게 추산도에서 나오는 그런 전리품들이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 여기서 사냥을 오래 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눈팅이 가능하실 때는 이런 추산도에서 또 사냥을 하는 것도 내 스펙을 좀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업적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거의 모든 활동에 의해 가지고 지금 진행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성장을 했던 것들, 모험을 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다는 점. 업적 같은 경우에는 타세력 플레이어를 처치를 하는 것들이 옵션이 있고요. 이걸 통해 가지고 추산도에서 계속 싸움이 일어난 이유 중에 하나죠. 거기에다가 모험에 들어가시게 되면 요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저 역시도 이제 요리를 좀 적게 한 편이라 가지고 지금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이 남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제 모험의 업적을 클리어하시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채집 같은 경우에도 채집을 꾸준하게 하게 되면 여기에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이러한 필경관 같은 경우에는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는 거래소를 이용을 하시고 다이아를 아끼기 위해서는 직접 파밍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장비입니다. 공격 같은 경우에는 우선 무기 강화 있겠지요. 그리고 이제 각종 장비에 대한 고유한 옵션에 대한 공격력이 붙은 장비들이 있고요. 높은 수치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목걸이 부분에서 또 높은 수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찌의 상강 옵션에서도 강화의 추가 효과가 있고요. 여기서 강화가 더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이제 추가로 붙은 옵션들은 같이 올라가게 돼요. 마찬가지로 유료장신구인 신성패와 갈고리에서 공격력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마찬가지로 방어력 같은 경우에는 머리, 어깨, 하의를 강화를 할 때 높은 값으로 방어력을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무기방어 장신구의 고유한 옵션을 통해 가지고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허리띠의 상강의 옵션이라서 그보다 이제 강화가 높게 올라가게 되면 방어력을 추가적인 수치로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갈고리와 그 다음에 이제 신성패에서 방어력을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명중 같은 경우에는 무기 6강 옵션에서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마찬가지로 강화가 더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좀 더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무기 방어구 장신구의 고유한 옵션에서 또 올라가고요. 공격 신성패에서 명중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장비에서는 얼추 이렇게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큰 폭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은 정령에서 올라가는 명중들. 그래서 영웅급에서 좋은 것만 나와도 명중을 좀 많이 확보를 할 수가 있죠. 탈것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명중이 나오는 아이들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능력치를 확보하기 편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정령 탑승물에 대한 이러한 collect, 그 다음에 스킬에 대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조금 더 과금에 대한 부분이라서 어느 정도는 생략을 하고요. 보물상자를 통해서 정령과 탈 것을 얻을 수가 있고 40에서 50 리세를 통해 가지고 정령과 탈 것에 영웅을 도전해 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40 리세가 유행하고 있고 50 리세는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상을 통해 가지고 보유한 효과를 통해서 이렇게 얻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의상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사야 되냐라고 여쭤보시는데, 보유 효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끼지 않아도 얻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세공과 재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재련 같은 경우에는 무기 방어구, 악세, 채집 장비까지 네, 모든 부분에서 할 수가 있고요. 채집 장비에서 이런 식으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수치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채집을 하지 않으신다 하시더라도 희귀 등급의 채집 도구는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의상실에서 얻을 수 있는 옷과 머리에서 여러 가지 능력치들을 얻을 수가 있죠. 특히나 옷 같은 경우는 명중을 챙길 수가 있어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또 확보를 하시면 좋으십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버프와 음료를 통해 가지고 명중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공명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 이거는 이제 날카로운 조각과 매끄러운 조각, 그리고 공명석 상점에서의 연맹장 상점에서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음료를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음료 같은 경우에도 얻을 수 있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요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초와 그 다음에 이제 콩가루를 이런 식으로 이제 요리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명중을 확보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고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냐면, 같은 명중, 같은 치명이라고 해도 사실 그 능력치가 제대로 된 역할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동일 몬스터 혹은 나보다 레벨이 낮은 몬스터를 상대로 했을 때 좋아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나머지 수치들을 무리하게 챙기시는 것보다는 레벨업을 좀 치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이제 시간 던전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돌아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버프가 있습니다. 경험치 획득량, 은화 획득량. 마찬가지로 주간 던전 같은 경우에도 경험치 획득량과 은화 획득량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꼭 챙겨주시면서 레벨업에 조금 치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머지 3대도 어느 정도는 올리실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다는 거. 세력 임무, 연맹 임무 같은 경우에도 이게 경험치가 그렇게까지 안 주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클리어할 수 있는 만큼 파티를 같이 구해가지고 클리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냥의 팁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스킬을 보시게 되면 공룡 스킬로 해서 이 필사적인 저항이 좋냐, 꼭 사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받는 모든 피해 감소율 같은 경우에는 내가 100의 데미지를 입었다 그러면 바로 이제 88의 데미지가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1000의 데미지를 입었다 그러면 880의 데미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만큼 이제 좋은 패시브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이게 유지되는 시간은 10초, 발동 대기 시간은 5초, 쿨은 5초, 그 다음에 지속 시간이 10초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발동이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발동 대기 시간이 있고 이제 유지 시간이 있는 걸 보면 지속적으로 이제 버프를 받을 수가 있고, 이 설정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를 배우신 다음에 간단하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냥 에너지를 30% 이하로 세팅하시면 되고, 물약이 찼을 때, 피젠이 됐을 때 어느 정도를 봤을 때 한 25% 이하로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 항상 받는 모든 피해가 12%를 얻기 때문에 정말 많은 이득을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보통 이 유지력에 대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르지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거는 스킬 상인한테 사실 수가 있으십니다. 스킬 상인한테 살 수가 있는 공용 스킬이고요. 이 가격 자체가 필사적인 양 480만 은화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웬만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게 이 패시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캐 리세마를 통해 가지고 은화를 얻으시게 되면 필수적으로 사셔야 되는 스킬이에요. 그리고 이제 직업 스킬, 그리고 이제 부직업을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이점들이 정말 많은데요. 스킬을 보시게 되면 패시브의 공용 스킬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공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좋은 스킬들, 몰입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치명타를 발동하게 되면 치명타 피해율이 올라가고, 이런 기본적인 치명 피해 올라가고 공격력 올라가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득을 얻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적인 부분, 데미지를 올려주는 부분에 그런 패시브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공용 스킬 같은 경우에는 회피기가 하나 있죠. 사제 같은 경우에는 공용 스킬로는 힐이 있기 때문에 유지력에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공용 스킬을 들어가 보시게 되면 정신력을 올려줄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정신력 자연회복도 올라가고요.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패시브를 여기까지 배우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에너지가 341%가 차는 게 50초마다 강화를 하게 되면 더 줄어들게 되겠죠. 이러한 게 이제 거의 바로바로 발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유지력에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만약에 제가 선택권이 있었다라고 하면 무조건 사제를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투사 같은 경우에는 공용 스킬이 이제 자신의 공격 속도와 일반 공격 피해율이 상승이 되는 버프인데 강화를 해야지만 유지 시간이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될 거라는 거. 그래서 이제 점차 점차 올라가게 되면 공속도 올라가게 되죠. 네, 이런 것들의 장점이 있고, 그다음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단단함, 약간 전사랑 똑같이 단단함으로 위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멈출 수 없는 투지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이제 좀 추천을 드리긴 하되, 공격적인 부분과 이제 방어적인 부분이 동시에 조금 포함이 되어 있다. 하지만 이제 궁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모든 피해율이 10%가 올라가게 되거든요. 부직업의 공용 패시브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러한 부분까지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냥적 능력을 많이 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3대를 올리고 3대에 대한 것들을 정말 잘 활용하는 방법이 레벨을 올리는 방법이고, 그 레벨을 올리는 데 있어가지고 팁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